도테라 레몬 오일은 학명은 시트러스 레몬, 원재료명은 레몬 100%입니다. 레몬 껍질 100%에서 추출을 했기 때문에 식품 첨가물 등급을 가지고 있어요. 이 식품 첨가물은 도테라가 그냥 임의로 해놓은 건 아니고요. 식약청에서 정식으로 허가를 받아서 착향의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착향의 목적, 이러니까 헷갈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단톡방에 공유를 드렸는데 천연 착향은 과일이나 식물에서 추출한 것을 얘기하고요. 그 다음에 인공 착향 같은 경우에는 석유에서 추출을 해서 그 특별한 향이 나도록 화학 구조식을 배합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식품 첨가물인데 천연, 레몬 100%에서 식물, 즉 과일에서 추출을 한 착향의 목적으로 사용을 해서 먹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레몬 오일 같은 경우에는 아시죠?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효과적이고 몸속에 있는 노폐물들 그리고 찌든 때 나쁜 것들을 좀 잘 녹여서 배출을 용이하게 하는 데 도움을 주고요. 설사를 하거나 아니면 좀 속이 미식거릴 때도 레몬 향을 맡거나 레몬을 코코넛 오일과 함께 배에 문지르거나 미식거리는 데서 덜 하게 되는 그런 효능도 있습니다. 무엇보다 다이어트의 목적과 또 몸속에 있는 염증 반응을 좀 줄여주기 위해서 매일 레몬수를 마시는 걸 권하고 있는데요. 하루에 3방울 이상을 넘기지 말라는 조언 얼마 전에 보신 적 있으시죠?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런 안전 가이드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양을 늘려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참고로 요즘같이 추울 때는요, 따뜻하게 드시는 걸 좀 선호하실 수 있잖아요. 근데 에센셜 오일은 뜨거울 때 탁 넣으면은 바로 휘발이 돼버립니다. 그래서 에센셜 오일은 언제 떨구냐? 뜨거운 물이 한 김 빠지고 살짝 떨군 다음에 그마저도 한 5분 정도 방치했다가 드시면 레몬 향은 나되 뭔가 톡 쏘거나 좀 불편함 없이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미온수에 드시는 게 가장 좋겠죠. 도테라 레몬 오일 많이 많이 사용하시고 몸속 노폐물과 안녕하세요. 건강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민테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